군대 보면 5분 대기조가 있습니다. 다른 군인들과 달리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그 상황이 벌어졌던 그곳까지 5분 이내에 갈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그 잘 때도요 군복 입고 잡니다. 군화를 벗지 않습니다. 완전 무장 다 준비되어 있는 상황에서 사이렌이 울리면 신속하게 그곳으로 이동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4장 2절 말씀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못 얻든지라고 하는 것은요, 시기를 잃은, 철이 지난, 때를 못 얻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요, 부르지 않은 상황에서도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선교지가 결정되지 않아도, 선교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아도, 선교 학교가 열리지 않아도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100%로 늘 준비되어 있는 선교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